12월의 세 번째 금요 묵상입니다. 이번 주는 비도 많이 오고 바람도 많이 불고 있어요. 모두 안전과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유다서 1장 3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유다서는 신약 성경에서 가장 짧은 한 장으로 되어 있는 성경이에요. 짧은 한 장의 근데 성경이지만 이 유다서는 우리에게 믿음의 큰 도전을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서신서의 저자 유다는 처음에는 따뜻하고 은혜로운 편지를 쓰고 싶었어요. 그런데 그가 방향을 바꾸어서 1세기 성도들을 향해 도전적 메시지를 전합니다. 왜냐하면 당시 상황에서 성도들에게 좋은 것이 좋은 거야 라고 말할 수 있는 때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유다는 강한 어조로 3절에서 이렇게 권면하죠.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해 힘껏 싸우라고요. 오늘 우리는 이 3절 말씀 속에서 단번에 주신 믿음이라는 표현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매일 노력해서 조금씩 믿음을 쌓아 올리라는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완성하신 그 복음, 그 완벽한 구원이 이미 우리에게 통째로 주어졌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곳에 이민을 올 때에 많은 것을 두고 오지만 정말 소중하고 중요한 것을 가져오지 않습니까? 어떤 분은 부모님이 주신 물건을 가져올 거고 또 어떤 분은 평생 일군 자금을 가지고 오셨을 겁니다. 믿음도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값진 복음을 이미 단번에 허락하셨어요. 이것을 우리가 받았다는 말이죠. 그런데 이 소중한 것을 위해 지금 유다는 이 믿음을 위해 싸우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것은 우리의 믿음이 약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의 물살이 너무나도 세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여름이 되면 강가에 또는 호수에 카약이나 패들 같은 것을 탈 때가 있죠. 그런데 노를 젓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자리에 머물러 있나요? 아니죠. 금방 움직이고 바람과 물살에 의해서 떠밀려 가요.
우리 이민자의 삶이 그렇죠. 당장 내야 할 렌트비, 만만치 않은 grocery 물가, 영어 한마디에 가슴을 졸이는 직장 생활, 그리고 부모 마음대로 되지 않는 이 자녀의 교육까지, 이런 현실의 파도 속에서 살다 보면 믿음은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중으로 밀려나게 돼요. 이번 달 고비만 넘기면, 영주권만 나오면, 애들 대학만 보내면 내가 그때는 제대로 믿어야지, 이렇게 우리 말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유다는 경고합니다. 믿음은 가만히 둔다고 유지되는 자동 시스템이 아닙니다. 의식적으로 붙들지 않으면 세상의 염려라는 물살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저 멀리 떠내려가 버려요. 오늘 본문 3절에서 힘써 싸우라 라는 이 말은요, 이웃과 세상과 싸우라는 것이 아니에요. 내 믿음을 떠내려가게 만드는 무뎌짐과 싸우라는 겁니다. 유다서를 보면 믿음을 저버린 사람들이 나와요. 그들이 무슨 엄청난 범죄를 저질렀을까요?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기 시작했어요. 에이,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이 정도는 이해해 주시겠지 하면서 순종을 뒤로 미루고 주일의 신앙과 삶을 분리해버렸습니다. 여러분, 핍박보다 무서운 것이 익숙함과 무관심이에요. 예수 믿는 게 다 그렇지 뭐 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우리의 영혼을 잠들게 하고 믿음을 무뎌지게 만듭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시작하는 이 아침에 왜 이 묵상이 소중할까요? 주중에 떠내려갔던 우리의 마음의 배를 다시 하나님께 돌려놓고 믿음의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결단하며 하루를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 세상의 물살이 아무리 세도 주님이 단번에 주신 이 보배로운 믿음을 제가 꼭 붙들겠습니다. 나중이 아니라 오늘 지금 이 순간 지켜내겠습니다. 이런 결단이에요. 이 결단 위에 하나님의 강한 손이 함께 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 다가올 주말도 믿음을 지켜내는, 그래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을 다시 붙들게 됩니다. 그동안 바쁜 삶 속에서 믿음을 뒤로 미루었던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물살이 아무리 거세도 주님 주신 이 믿음을 오늘 지금 이 순간 지켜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